지금 영광군이 합계 출산율 전국 육 년 연속 일 위라고 들었는데 얼마나 되나요? 합계 출산율이?
저희들이 일 점 칠일 명이거든요. 다른 곳에 비해서 배 이상, 배, 네, 배 이상 세 배까지 이렇게, 에, 출산율이 그렇게 높습니다.
그러면은 평균 배 이상이네요. 어, 네. 음, 이유가 뭘까요? <laughs> 네.
아, 저희들은 출생과 동시에 출생 기본 수당을 어, 영 세에서부터 십팔 세까지 매월 이십만 원씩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열여덟 살까지요?
네네.
어,
그리고, 어, 우리 신혼부부가 오면은, 어, 삼 년 동안 주거비, 에, 이자 지원을 구백만 원을 해주고 있고요.
네. 음, 음. 뭐 전세 같은 거 얻는데 들어간 돈이요?
네네.
어, 네.
그리고 우리 출생수당을 또 오백만 원을 지급하고 생애 주기별로 촘촘하니 우리 아이들을 낳고 어머니들이 아이를 낳아서 걱정하지 않게끔 이런 정책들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아니, 뭐 주는 게 참 많은 것 같은데 기본소득에서부터.
네네.
근데 궁금한 게 기초지자체들 재정이란 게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냥 빤한 건데 그렇게 어떻게 계속 줄 수가 있나요?
어, 저희들이 전남에서는 어, 재정 자립도가 그래도 상위권에 있습니다.
예. 음. 예. 어, 음.
그래서 부족한 것들은 어, 정부나 이런 공모 사업들을 통해서 올해만도 저희들이 어, 국비 확보를 어, 천이백오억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래서 어, 부족한 부분들은 열심히 뛰고 저희들이 해서 충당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열심히 뛴다고 무조건 열심히 뛴다고 국비가 뚝 떨어지는 건 <laughs> 아닐 텐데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영광군은 재정 자립도가 전남에서 어, 상위 순위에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어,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부지런히 중앙부처를 쫓아다니면서 예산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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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우리 영광군의 현안을 어, 꾸준히 설득해서 어, 올 한 해만 지역 현안 사업으로 국비 예산 천이백삼억 원을 확보한 성과를 또 이루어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에, 이에 더해서 각종 공모 사업을 통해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어서 지금까지 삼십팔 건이 선정이 되었고요.
음. 음. 음.
예, 외부 재원 오백오십칠억 원을 확보해서 지역발전 예산 기반을 어, 구축하고 있습니다.
음. 뭔가를 계속 부지런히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근데 영광에 와서 살면 우리는 이런 것도 해준다. 영광 군민으로 살면 이런 것도 해준다. 혹시 뭐 더 말씀하실 게 있으실까요?
어, 우리 영광군은 어, 여러 가지 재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너지의 재원들, 그리고, 어, 지금까지 천년을 먹고 살았던 굴비, 또 모신잎떡.
네. 음. 굴비가 천 년이나 됐나요?
예, 고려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영광군을 먹여 살렸던 아, 중요한 경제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아, 이게 뭐 근대 들어서 생긴 거 아니고 옛날에 임금님 진상도 하고 그때부터 그랬던 건가요, 그러면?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굴비, 또 소금, 쌀, 목화, 예전에는 그런 여러 가지 재원들이 좀 있어서 어, 다른 곳보다는 어, 먹고 살 거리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음, 음, 아, 네. 음. 근데 앞서 지방 소멸 위기 잠깐 언급했는데 요새는 뭐 애기도 애기지만 농사 지을 분이 젊은 분이 없다. 그래서 엄청 뭐 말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영광은 어떤가요?
저는 농자 영광지 대본이라고 합니다.
예. 천하지 대보는 <laughs> 들어봤는데, 예.
예, 어, 어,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우리 영광의 근간을 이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음, 음, 네.
우리 영광군의 농업 인구가 한 오천여 분 됩니다.
음,
오천여 분이 되는데, 어, 그분들을 위해서 어, 저희들이 전국 최초로 올해도 어, 육십이억 원을 들여서 어, 경영안전자금을 드렸습니다.
네. 음, 네.
벼 경영안전자금이라고 전국 최초로 드렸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어, 종자, 퇴비, 비료 이런 어떤 필수 농자재 차익에 대해서 저희 군에서 지원도 하고 있고, 농산물 최저 가격제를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어, 저희들이 어느 선에서 어, 손해를 보면은 농민들에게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해주는 건가요? 음, 음. 아, 그게 기초 지자체 단위에서 가능한가요?
네, 그렇게 저희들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 제가 취임하면서 어, 앞으로 어, 우리 농업 예산을 천오백억까지 상향하겠다 해서 올해도 어, 장, 그 어려운 산림 여건에서도 삼십일억 원을 증액을 했고, 내년에도 예산에 한 육십억 이상을 농업 예산에 증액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어,